안녕하세요. <laughs> 찍으러 왔어요. <laughs>
뭐야?
구경하러 왔어요. 근데 지금 들어온 지 1시간 반 됐는데 아직 다 못 봤어요.
진짜 이제 완전 찐이네.
<laughs> 그래서 구경 왔어요. 겸사겸사.
반갑습니다, 피디님.
갑자기. <laughs>
아니, 아까 누가 저기 뭐야 카메라 들고 왔다고 해갖고 누군가 했는데, 아, 난 내 PD가 올 거라고 <laughs> 생각도 못했네.
<laughs> 많이 나갔나요?
유튜브 촬영하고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다행이에요. <laughs>
와서 보니까 어때요?
그냥 신기한 거 진짜 많아요.
많아요?
네, 그래서 신기했어요.
오늘 유독 좀 박람회가 좀 커서 관상어랑 같이 하는 거라서
진짜 볼 거 많아요.
촬영하는 거는 지금 어떤 거 촬영하는 거예요?
그냥 여기 뭐 있나, 네, 어떻게 하고 계시나, 점검?
여기 어떤 거 하고 있나? 와, 너무 감동이야.
<laughs>
완전 서프라이즈. 이번에는 진짜로 좀 특이한 게 파충류랑 관상어랑 콜라보로 박람회 하는 게 이번이 처음이어가지고 손님층이 완전히 뭐 되게 다양하게 있는 것 같다?
네. 저도 여기 들어오는데 줄 서가지고.
지금도 줄 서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잘 키워요?
<laughs> 오늘 KRBC에서 이제 렌코몬도 여기 소속돼가지고 참여한다고 들었는데 잘 계셨나요?
오늘 지금 보시면 분양도 되게 많이 됐잖아요. 근데 또 저희 KRBC에서 이렇게 처음으로 저희가 다 같이 큰 통으로 부스를 잡고 나오는 거예요. 오늘 정말 큰 맘 먹고 그렇게 해서 지금 쇼를 진행을 했습니다. 저는 이번에 관상어 박람회에 참가하는 우리 그 팀원들 다 한번 소개를 좀 해주고 싶어가지고, 이쪽이 KRBC의 맏형 YYC.
아.
부산에서 올라오셔갖고 지금 하시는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너무 고생 많이 하시는데 그래도 오늘 또 성과가 괜찮다고 하네요.
다행입니다.
저희 여자 PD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시는 줄 몰랐어요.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렌코몬 부스. 이번에 제가 거의 맨 마지막이었고,
네. 약간 추천할 만한 애들은 어느 쪽에 있어요?
추천할 만한 애들, 그냥 이제 입문자들이 좀 편하게 키우실 수 있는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네, 네. 네. 이런 아이들, 입문자용.
근데 이제 또 입문자들한테 제가 팁을 하나 주고 싶은 거는, 예쁘다고 비싼 개체들 그러는 애들 말고, 처음에 키우는 사람들은 좀 손가락만한 좀 어느 정도 큰 아이들, 밥을 잘 먹는 그런 아이들을 먼저 키워봐요.
네. 네.
그래야 나중에 막 질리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도움이 많이 될 거다. 그리고 렌코몬 개체 다 이쁘지 않나요?
네, 진짜 예뻐요. 와, <gasps> 너무 귀엽다.
뭐 렌코몬은 뭐 항상 저희가 많이들 보여드리니까, 오늘은 근데 핵심은 뭐냐면 지금 저희가 유튜브 구독 이벤트 오늘 진행했습니다. 근데 이게 룰렛이 잘못됐는지 1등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5만원 상품권이 지금 몇 장이 나갔는지 지금 제가 지금 뭐 감당할 수 없을 정도?
오. <laughs>
그래서 지금 저 만든 사람은 제가 문책을 하려고 지금 농담이고, 이렇게 지금 저희가 이벤트를 진행을 했고, 저 나오는 숫자에 맞춰갖고 또 상품도 드리고 또 재미도 느낄 수 있게, 이거는 KRBC 저희 룰렛 그거를 보고 제가 벤치마킹을 한 거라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laughs> 어. 오, 2등 포인트.
특이하게 저희가 단체로 쇼를 나오는 건데도 이렇게 KRBC 룰렛을 가지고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KRBC 부스에 있는 모든 부스에서 분양 입양을 하셨을 때 이 룰렛을 눌러서 할인을 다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KRBC와 동일한 이벤트를 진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여기는 이제 오인트 렙타일. 근데 오인트 렙타일 오늘 요번에 그 pied 설명하는 것 때문에 그 아무래도 지금 여기 자리에 없고 그 pied 부스에서 아마 열심히 열렬히 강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어.
pied라고 신모프가 분명히 나왔는데 그거를 연구를 오인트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여기는 오인트 렙타일 부스.
네. 어. 아. 오.
국내 최고의 농장 크레팍스 부스.
음.
저희 중에 유튜브 구독자 제일 많죠.
네.
근데 오늘 이 크레팍스를 오신 고객님분들이 여기 앞쪽으로 줄을 저 뒤에까지 서 있는 정도로 오늘 아마 호황을 이뤘습니다.
<laughs> 와.
오늘 이벤트 굉장히 좋은 이벤트를 했어요.
엄청 많이 오셨구나.
뭐 분양개체 10만원, 소정의 상품 같은 것도 이런 것도 많이 주셨고.
와.
이 크레팍스 대표님.
아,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제 저희의 이제 티그리스.
아.
티그리스는 이번에 원래 강동점이랑 부산점만 있었었는데 이번에 하남 본점이 생겼어요.
네.
그래서 원래 강동점에 있던 본점 티그리스는 하남으로 이동을 했다.
아.
이번에는 서울 강동점이랑 하남 본점이 같이 나왔다.
음.
여기가 하남 본점 부스, 저쪽이 서울 강동점. 나중에 티그리스 하남 본점은 꼭 한번 놀러 한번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에 인테리어 엄청 잘 했고 엄청 넓은 매장으로 이전을 했거든요.
어.
이제 하남이 본점이다, 티그리스는.
어, 그래요? 어.
여기는 저희 이제 진감자, 저희 팀원 진감자.
음.
진감자는 tri가 굉장히 예쁘고 또 초초를 브리딩하는 걸로 많이 알려진 그런 breeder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이 진감자 사육방도 오픈한 지 이전한 지가 얼마 안 돼서 거기 가셔서 개체 구경하시면 예쁜 아이들이 많지 않을까.
음.
한번 가봤는데 너무 좋은 아이들이 많아서 한번 가서 구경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 KRBC 저희 그 파충류, 관상어 파충류 쇼에 진감자도 같이 저희 팀원이기 때문에 참여를 했다.
음.
여기는 요즘에 굉장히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봐도 핫한 것 같고, 하늘 색깔 저 박스가 분양 완료된 거거든요.
어. 어. 네. 아, 진짜요?
솔드 아웃.
<gasps> 어.
주코피아. 요즘에 너무 핫해서 주코피아도 tri가 굉장히 좋고, 그래서 저희 팀원 중에도 분양을 많이 하기로 유명한, 퀄리티도 좋고 또 많이들 알아주시고 하는 부스 중에 하나.
네. 음. 어. 어.
이제 여기는 저희의 이제 브리딩의 맏형 lion gecko, 뭐 sable, tri 일단 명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번식에 진심으로 번식을 하시는 그런 high-end breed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네. 어.
lion gecko도 사육방에서 이제 샵 형식의 사육방으로 얼마 전에 했습니다.
음.
근데 lion gecko에는 tangerine, tri, pin tri, 그리고 sable 이런 고quality의 아이들을 중심적으로 하시는 breeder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라이언으로 한번 찾아가시는 것도, 샵에 한번 방문하시는 것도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음.
여기는 또 마찬가지로 수염농장, 유튜버라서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수염농장이고, 또 여기도 역시도 남양주에 있는 수염농장 tri, 또 유튜버, 뭐 두말하면 필요 없는 뭐 그런 이제 샵을 하고 있는 저희 팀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아. 음.
거의 끝날 무렵인데도 손님들이 끊이지 않게 계속 지금 보고 있는데, 이번 쇼는 좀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다른 쇼에 비해서 손님들이 열정이 좀 많다? 그리고 구매력이 굉장하다.
어. 어.
관상어 파충류 쇼에는 제가 1회여서 처음 참가해봤는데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여기 젯블랙 and 로즈핑크. 네, 여기 뭐 로즈핑크님 같은 경우는 뭐 red bi부터 시작해서 tri, sable 다 너무 예쁜 아이들을 번식을 하시고, 얼마 전에 저희 유튜브 나레이션도 저 로즈핑크님이 해주셨고, 그리고 젯블랙님 같은 경우는 까만 라인, 차콜 이런 아이들을 중점적으로 브리딩을 하고 있고, 저희 마케팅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KRBC에 되게 힘을 많이 써주시고 계시는, 고생이 되게 많으시는 그런 분입니다.
아. 여기구나. 네. 맞아요. 음. 네. 네. 음. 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저희가 마지막 이제 10번째 breeder까지.
음.
근데 지금 보시면 진짜 여기 쇼장이 되게 넓거든요.
네.
근데 KRBC 부스가 벽을 둘렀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정도로 저희 KRBC는 대단하다, 열심히 하고 있다 라고 믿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신기하다. 하고 요렇게 요거 새로 만드셨다고 합니다. 우와. 와.
헐, 귀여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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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 크다. 헐, 너무 귀여워. 우와, 신기해. 우와. 우와. 귀여워. 오, 멋있다. 오, 펭귄 머리도 있고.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 귀엽다. 우와. 헐, 너무 귀여워.
한 번 만져봐.
얘도 되게 조그마다.
얘는 이제 애기예요.
우와. 우와, 신기하다. 와. 와.
얘 말똥했다. 이렇게 하니까 좋다.
우와, 신기해. 우와. 우와.
조금 싸나워요, 얘네. 괜찮아요.
우와.
안 나오진 않고.
우와.
바로 닫아야 돼요.
아. 우와. 와, 진짜 멋있다. 우와. 우와, 신기하다. 우와. 친구랑 같이. 너무 많네. 우와. 진짜 신기하다.
知道那是啥？
아기 개구리야.
저 올챙이가 크면 저렇게 개구리.
오. 와, 신기하다.
지금은 조금 지호가 하기가 어렵대, 난이도. 많이 어렵대. 어른들도 벌써.
와, 멋있다. 와. 오. 귀엽다, 근데. 파스텔 톤이라서 너무 귀여워. 너네 진짜, 진짜였구나. 몰랐어. 신기해. <laughs> 귀여워. 와, 내돈내산. 와, 재밌었어. 끝.